여기는 정말 오래된
그랜드 센트럴 마켓. 라라랜드에서 나온 푸프 세실리안가? 푸프 세리안가? 뭐였지?
아, 식당 하나가 여기 있지? 아, 여기 그랜드 센트럴 마켓이 1917년에 오픈을 했어요. 되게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세련된 것도 있고 식당이 되게 많아.
여기다.
아, 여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하나 먹어보자.
여기가 라이언 고슬링 자리고 여기가 엠마스 자기랑 나랑 바뀌었어 자리.
내가 드라마나 영화촬영지 막 이렇게 찾아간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이렇게 재밌게 본 영화촬영지를 온 느낌이 이런 거구나. 잘라주세요. 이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
약간 우리나라 호떡 같은 거 아니야? 호떡처럼 생기지 않았어? 아, 힘들어. 칼이 힘이 없어. 치즈 보여? 치즈?
돼지고기, 치즈, 그리고 콩 세 가지가 다 들어간 거. 겉에는 되게 쫀득쫀득해 보인다.
호떡이야, 호떡. 우리나라식 호떡. 왠지 여기 있는 소스는 다 써야 될 것 같아. 소스 찹찹 찹찹 찹찹.
근데 맛 그냥 별론데?
야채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자꾸 저기 외국인 저 금발 여자애만 보는 것 같다?
아니, 여기서 영화를 찍어서 그런지 다 영화 배우 같아 보여.
나도? 야, 그만 봐.
엠마 스톤 닮은 것 같아.
안 닮았어.
아, 센트럴 마켓 바로 길 건너편에 angels flight, 그 라이언 고슬링이랑 엠마 스톤이 키스한 장면으로 되게 유명해요.
Seats while the trains are running. Please remain seated.
이거 원래 운행을 안 했었는데 라라랜드가 흥행을 한 이후에 운행을 다시 하기 시작했대요.
I need everyone seated.
He can see you.
이게 길이가 짧아갖고 한 1분밖에 안 걸려요. 벌써 다 왔어.
다음 번.
아, 이게 한 사람당 요금이 1달러인데 저 밑에서 이제 타고 올라와서 여기서 계산을 하네요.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view가 좀 보이네.
I'm waiting at the doorstep, I'm finally home. I've been gone for too long. Standing here a while just to take it all in. Radio's playing our song. And then you stood there smiling at me. As so many times before.
재밌다.
아?
Never wanna be away, leave you.
오이. 오이. <laughs>
방향이 바뀌어.
이게 요금이 1불의 round trip이 아니고 그냥 one way. 한 번 타고 올라갈 때 1불, 또 내려올 때 1불. 저 트램 내부 분위기가 되게 모르겠어요. 영화에서 봐서 그런지 좀 로맨틱한 것 같아요.
벌써 카페를
여기가 LA에서 가장 큰 서점이래요.
이거 봐. 타자기 나온. 그래서 이 한 컷을 보기 위해서 책보다 이 view.
서점.
여기 서점 2층에 올라오시면 책도 있는데 이렇게 곳곳에 샵들이 있어서 좀 볼거리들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LP도 파네.
은광 사업으로 돈을 번 백만장자 루이스 브래드버리가 의뢰하여 1893년 건축가 조지 와이먼이 지었대.
몇 년?
1893년.
1893년?
그리고 1971년에 미국 국가 사적지로 등재됐대. 대박.
근데 그 건물에 블루보틀이 있는 거야?
어, 여기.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다 사가야.
자기 거면 다 가져와.
지금?
어.
으쌰.
되게 예뻐요. 그냥 심플한데 디자인이 그냥 하얀색에 파란색 블루보틀 그 로고를 박았을 뿐인데 되게
커피계 애플이래.
커피계 애플?
어.
아, 그 정도로 유명해?
나는 그건 줄 알았어.
진짜 멋있어요.
Middle of the road is just a feeling of a distant melody I know. I was doing fine. I minded my own business till the day you took me home.
You came into my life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up.
이거 풀인가?
응?
이거 풀이? 이거 먹고 싶다. 이거랑
무료 아닐까? 무료인 것 같은데?
애매는
네, 초콜릿 공짜래요.
세 개 집었던데.
소확행. 천문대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원래 저 위쪽에 천문대 바로 앞에도 주차할 공간이 있는데 한참 밀려 밀려서 저 밑에 주차를 했어요. 지금 LA 관광지로도 유명하고 라라랜드에도 나온 그리피스 천문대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올라가는 길 풍경이 대박이다. 지금 시간이 오후 6시 조금 넘었는데요. 딱 지금 노을 지는 타임이에요. 그래서 풍경이 되게 멋져요.
여기 남산 같아. 미안.
저 보인다. 저 보인다. 천문대. 어?
뒤에 예쁜 여자 같이 찍어줘.
뒤에?
너무 예뻐. 영화 배우 같아. 내가 비킬게.
좀 당겨봐. <laughs>
<laughs> 내가 비킬게. 야, 저.
저거 보일 것 같은데 저 여자가 이거 <laughs> 줌하는 거.
<laughs> 사인해달라 그래.
<laughs>
아유 또 아유 저기서 누구 닮니?
Actress? Are you Hollywood actress?
Actor? Hollywood actor?
오! 와. 여기서 보이세요? 여기 천문대 위에서 hollywood 사인이 보여요. 그리고 view도 정말 멋있는데
That I would be
노을도 멋있고
the one who turned you down and you disagree.
서울 남산에서 보는 서울 야경이 더 반짝반짝거리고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와, 그리피스 천문대 궁전 같아요.
So many times that I have cried
자기야, 저쪽 너머로 야경 더 펼쳐져 있다.
when you left
저기 보이는 건 일부였어. 서울 view보다 별로라고 그랬는데 더 어마어마한데?
I was longing for you to say you love me back. Yes, I fell in love with you and tried my best to make you love me. And now that you say you want me, oh. It took me like forever to get through to you, Misty Blue. In any kind of weather, I thought of you, Misty Blue. It's hard to know, but no one comes close.
와, 빨리 봐봐. 완전 반짝거리는 뭔가가 행성 별인가? 또 있어.
두 개 별이 보이는데 하나는 더 크고 하나는 좀 작은데 blue색이 있고 red색이 있어.
반짝거리지.
색이 달라.
아, 그래?
어.
You are my star?
You are the star.
You are the star인가? 아, 지금 저녁 8시가 넘어서 되게 어두워졌거든요. 여기 바로 건너편에 보이는 벽화가 라라랜드에 나온 You are the star 그 벽화예요. 근데 너무 어두워서 여기 뭐 조명이라도 켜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어두워서 벽화가 잘 안 보여요. 여기 있습니다, 벽화. You are my star!
For the record, I'm done trying to make y'all comfortable. For the record, you ain't trying to grow, then it's done for you. For the record, lab on me going all the way. For the record, ain't trying to link no time to waste.
자, 드디어 왔습니다. 할리우드 거리의 명소.
되게 크다, 발.
한국 배우를 찾아서. 찾았어? 어디 어디?
여기 이병헌. 와, 이병헌 발이 나 발이랑 비슷한데? 자기보다 작아. 와.
대한민국 배우 2012년 6월 23일 이병헌. 조금 아쉬운 게 이 공간에서 제일 왼쪽 좀 너무 사이드 구석에 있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
바로 밑에가 안성기였어.
이병헌 바로 밑에?
깜깜해서 안 보였나 봐. 맞지?
안성기. 잘 안 보여.
그치?
한글이.
지워졌어.
와, 해리포터는 되게 크게 자리 잡아 있는데 거기에 완전 센터 중앙에
Got lost in the ball and A's. I'm flipping the bars, I'm flipping the on record, off record. I still count wins when they got it. On record, off record. I let them take advantage. I was wildin' on record, off record deals. Tell them talk to Colin for the quote. On record, off record. I still want the act, not the ghost. For the record, I'm done trying to make y'all comfortable. For the record, you ain't trying to grow, then it's done for you. For the record, lab on me going all the way. For the record, ain't trying to link no time to waste. For the record, for the record, yeah. For the For the record, for the record, for the record.